전도여행을 하면서 개척한 곳이에요. 이 차 전도여행 전도가 개척인데 여기 보면은 어, 이 차 전도여행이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어떻게 되어 있냐니까 안디옥에서 시작해가지고 어, 이쪽 육로를 통해서 이렇게 과거에 여기 갈라디아 지역, 어, 더베, 루스드라, 이, 이고니움, 그 다음에 어, 안디옥, 피시디안 안디옥, 요 네 곳을 갖다가 어, 전도를 했는데 바울이 처음에 전도했던 거를 다시 리마인드 시키기 위해서 재차하던 지역을 다시 방문하고 거기를 다 다시 권면을 한 다음에 어떻게 북쪽이나 에베소나 이쪽으로 전도를 가볼까 생각해서 왔다 갔다 막 고민을 하고 하는데 이상하게 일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중에 무시아를 지나가지고 도착한 곳이 드로아인데, 드로아에 도착해가지고 어, 환상 중에 마게도니아 쪽에서 나를 건너와서 도와달라, 그쪽에서 말씀을 전도해달라 하는 이런 얘기를 듣게 되죠. 그렇게 되면서 어, 아마 이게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이, 이쪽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이 아시아 지역에서 유럽으로 말씀이 전파되는 그런 과정이죠. 그래서 건너가서 이쪽에 네아폴리스에 도착해서 처음 전도를 시작한 곳이 빌립보였죠. 그래서 빌립보에서 전도를 잘 하고 있었는데 그쪽에서 어, 문제가 있어서 감옥에 잠깐 들어갔다가 거기서 풀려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마을을 떠나게 돼서 데살로니가를 갔는데 데살로니가에서 전도를 합니다. 삼 주 동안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서 전도를 했다고 이렇게 나오죠. 사도행전 십칠 장 얘기입니다. 그랬는데 거기서 유대인들 박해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가 다 둘러봤죠. 그래서 거의 도망을 가다시피 해서 도망간 곳이 베레아죠. 베레아에 가 있는데 베레아까지 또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또 쫓아옵니다. 데살로니가에서 유대인들이 또 쫓아와서 그 베레아에서도 계속 못하고 허겁지겁 아덴으로 도망을 가서 있다가 아덴에서 조금 말씀 전하고 그 다음에 고린도로 갑니다. 그래서 고린도에 가지고 있는 중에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쓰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백그라운드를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보면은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에서 말씀을 이쪽이, 이쪽 지역이 마게도니아 지역이죠. 거기서 말씀을 전했는데 그쪽에서 상당히 반대가 심했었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빌립보에는 유대인 회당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쪽에서 사람들을 모여있는, 유대인들 모여있는 곳에서 말씀을 전했는데 이 아, 데살로니가는 지금도 어, 그리스에 가면 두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아테네가 제일 크고 데살로니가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전에 갔을 때 때 아테네하고 데살로니가에만 사람들이 거의 뭐 반 이상이 다 모여 삽니다. 그리스 사람. 그리스 사람들이 한 천만 조금 넘는데 그 두 개 합쳐서 한 육백만 이렇게. 지금도 큰 도시입니다. 데살로니가. 그때 당시에도 큰 데살로니가였기 때문에 그 유대인 회당도 있고 막 그랬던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유대인들의 회당이나 이런 게 좀 더 잘 확립이 돼 있다가 보니까 오히려 말씀을 전하다가 그 반대도 더 심했던 걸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고린도에서 편지를 보낸 거예요. 그죠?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려우니까 그 데살로니가 상황이 어떻는지를 보기 위해서 디모데를 보냈다가 디모데가 그쪽 상황을 보고 와서 말씀을 전해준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도 괜찮구나 하니까 이제 그 편지를 보낸 겁니다. 다시 그래서 편지를 다시 들고 디모데가 다시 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 편지는 디모데가 전해줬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죠. 왜 이 말씀을 제가 강조해서 자꾸 드리냐면은 그것을 염두에 두고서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읽으면은 훨씬 이해가 잘 됩니다. 그래서 지난주일에 우리가 뭐 그걸 했었고 일 장, 아, 이 절부터 오늘은 일 장을 한번 다 한번 끝내보도록.